지가 뭔데? 지가 뭐라고 앞으로 수년 혹은 수십 년간 영향을 줄 수도 있는 이 외국과의 중대한 협상을 지가 협상을 해요. 땜빵 주제에.
대타라는 걸 모르는 것 같아요.
도둑놈이야. 한덕수 도둑질하고 있다고. 아니, 지가 뭔데 자꾸 이런 협상을 지가 한다 그래. 더 황당한 것은 그 협상 과정에서 어떻게 하겠다? 맞서 싸우지 않을 것이다. 미친 자예요.
왜 이러는 거예요?
<laughs> 미친 자라고. 그 이유도 말합니다. 왜냐? 한국이 미국에 진 역사적 빚이 있기 때문에 한국의 부는 미국의 덕분이다. 이 미친.
아, 근데 진짜 그런 말이 나와요. 무슨 정신으로 이런 소리를 했는지.
이게 미국에 보내는 시그널이거든요. 나 니들이 원하는 대로 다 해줄 테니까 나 대통령 되는 거 좀 밀어줄래?
나 좀 밀어줄래?
이 시그널이에요. 그러면서 논리를 갖다 대는 게, 핑계를 갖다 대는 게 이렇게 하는 게 우리 국민에게 도움이 된다.
한국 국민의 복지.
한국 국민의 복지를 증진할 것이다. 아니, 미국이 원하는 걸 해주는데 왜 우리 복지가 증진이 돼?
깜짝 놀랐어요. 욕하시는 줄 알고.
이완용하고 똑같은 논리예요. 이완용도 일제강점이 우리 국민에게 좋다고 했었거든요. 이런 걸 매국노라고 하는 겁니다.